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상담심리치료학과 4학년 전은지입니다.
네, 저는 상담심리치료학과 19학번 여지은입니다.
네, 인터뷰에 먼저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4학년에게 드릴 질문은 실습이나 취직을 할 때 저희 학과에서 배운 게 도움이 되셨는지 궁금해서 인터뷰를 드리려 합니다. 한 분씩 대답해 주시겠어요?
저는 일단 취업할 때 가장 도움이 되겠다고 생각했던 전공은 아무래도 3학년 때 처음으로 실습 경험을 할 수 있는 통합 상담 모형 실습이라는 수업이었는데요. 첫 내담자를 구해서 실질적으로 초보 상담사로서 내담자를 만났던 그 경험이 있었던 게 아무래도 이 상담사로서 내가 과연 이 길로 가는 게 맞는가 또 생각을 해보게 됐고, 그리고 이때까지 배웠던 걸 토대로 써볼 수 있었던 수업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되도록이면 실습 관련된 활동을 많이 해보면 그거에 관해서 얻어지는 것들이 아무래도 많기 때문에 취업을 할 때 도움이 되고자 한다면 실습 과목을 자진해서 많이 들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상담 전공으로 가게 되면 당연히 이 학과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솔직히 학교에서 배우는 것은 이론 위주라서 직접적으로 느껴지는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직접적으로 느끼려고 하면 실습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 중에서 많은 실습들이 있지만 3학년 동기부터 시작되는 현장 실습이 가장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상담 현장을 직접 보거나 느끼려면 이런 실습을 하는 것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인가요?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